한때 그래픽카드 하나로 시작했던 회사가 이제는 인류의 미래를 설계하는 중심에 서 있습니다. AI, 로봇, 자율주행, 메타버스. 우리가 상상하던 미래의 거의 모든 기술이 지금 엔비디아의 칩 위에서 돌아가고 있어요. GPU는 더 이상 게임용 부품이 아닙니다. 그건 이제 지능을 가진 세상을 움직이는 심장이 되었죠. 그리고 그 중심엔 한 남자가 있습니다. 검은 자켓 하나로 전설이 된 CEO 젠슨 황. 그는 단순한 CEO가 아닙니다. 비전을 현실로 바꾸는 기술자의 얼굴을 한 철학자이죠. 한계를 뛰어넘겠다는 믿음. 우리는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는 그의 말은 이 시대 모든 혁신가들의 마음을 다시 뛰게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엔비디아는 세상을 더 똑똑하게, 더 따뜻하게 만드는 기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상상력이 멈추지 않는 한 엔비디아의 혁신도 멈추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미래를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젠슨 황이 만들어가고 있는 새로운 미래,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시죠. 지금 이 시점에 어떤 주식을 사야 좋나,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소중한 돈으로 힘들게 투자했는데 잘 안 되시는 분들, 기회만 잡을 수 있다면 불어난 돈으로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돈 쓸 때 쓰면서 내 가족을 위해 열심히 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지금 투자해도 괜찮은 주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하나 명확한 근거와 왜 투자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거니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꼭 부탁드립니다. 저 이거 하나 보고 영상 찍어요. 자, 본론으로 와서 지금까지 투자하면서 이게 좋다, 이게 유망하다, 이런 종목을 따라 들어갔다가 실망하셨던 경험이 있으실 건데요. 저도 잘 압니다. 왜냐? 내가 그 정보를 들었다는 건 다른 사람도 전에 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결국 그 정보를 가장 먼저 전해준 사람이 누굴까요? 남들이 미리 다 산 거 늦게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판단해서 남들이 들어오기 전에 미리 자리를 잡아 놓는 거, 그리고 기다릴 수 있는 거, 이걸 성공한 사람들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종목으로 남들보다 먼저 알고 준비할 수 있을까요? 국내 주식은 접하기 편하지만 조건이 안 맞죠? 국내 상장된 주식 중 이 세력이 없는 종목이 없다고 말하죠. 그만큼 나보다 더 많이 알고 더 빠른, 돈도 시간도 많은 기관, 세력, 외인, 이런 절대적인 강자들이 다 가져가는 시장이기 때문에 여기서 인생 역전의 성공을 거두는 건 힘듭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거 뭐 있죠? 지금까지 계속 우상향 중인 미국의 나스닥, 거기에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처음 시총 4조 달러를 돌파하며 최소 10년 이상 AI 시대가 계속될 거라는 예측에 꾸준한 성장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럼 엔비디아에 투자해도 괜찮냐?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앞으로 AI 열풍이 계속되면서 현금을 보유하는 것보다 이 엔비디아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현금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매일같이 물가는 올라가고 있는데 이 한 번 올라간 물가가 떨어진 적을 본 적 있습니까? 이런 물가의 상승은 돈의 가치가 계속 떨어진다와 동일합니다. 통장에 1,000만 원 있으면 이자 얼마나 받으세요? 대략 뭐 한 3만 원 정도 받겠죠? 그럼 내가 3만 원 번 걸까요? 아니죠. 잃는 거예요. 원화의 가치가 점점 떨어지잖아요. 10년 전 짜장면이 4,000원, 작년에는 6,000원, 이제는 8,000원이에요. 요새 짜장면 한 그릇 배달시키면 12,000원은 줘야 됩니다. 1,000만원 모아서 10년 동안 은행에 넣어두면 얼마 받아요? 300만원, 400만원 받죠? 짜장면 값이 2배가 넘게 뛰었는데 내 돈은 반도 못 뛰었어요. 그럼 나는 가난해진 거예요. 거기다 높아지는 집값으로 요즘 20대, 30대들이 내 집 마련, 결혼, 출산 다 포기하는 겁니다. 참 어이없고 한편으로는 슬픈 기사라 가져와 봤습니다. 유치원생이 서로의 집차가 무슨 차인지 아빠가 국산차 타면 왕따를 당한다고 하죠. 휴먼시아 아파트 살면 거지, LH 아파트 사는 애, 해외여행도 못 가서 학교에서 개근상 받으면 거지, 애들끼리 이렇게 부모 재산 가지고 차별하고 욕하는 이런 무서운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왜 이렇게 됐어요? 이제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부자가 되기가 어렵거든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그 사이에 사다리 하나도 없이 층이 나눠져 버리니까 학교 친구인데도 집이 가난하면 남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나라 경제나 정부 욕하려고 이렇게 안 좋은 말씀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런 흐름인 세상이 돼버렸어요. 여기서 내 재산, 내 가족을 내가 지켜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게 모아둔 내 재산을 가만히 두는 게 아닌 최소 물가 상승률보다 높아지는 투자를 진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내 돈 1,000만 원을 엔비디아 산다고 이게 바뀌진 않습니다. 엔비디아 이미 안전자산이죠. 여기서 2배가 더 오른다 해도 내가 번 돈은 얼마예요? 1,000만 원 버는 거죠. 이건 부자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거지가 되지 않기 위해 내 보유자산의 하락을 막기 위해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폭등이 나와서 엔비디아나 나스닥에 장기 투자할 그 시드머니를 만들어줄 주식, 그걸 집중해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지금 눈여겨봐야 할 중요한 종목이 바로 끝없이 성장하고 있는 AI 관련되면서 인류가 멸망하지 않는 이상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AI 신약 바이오 산업입니다. 특히 요즘은 AI를 이용해서 말도 안 되는 발전을 이루고 있죠. 이런 신약 개발 사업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단백질 퍼즐을 맞추는 게임인데요. 인간보다 수천, 수만 배 계산이 빠르고 똑똑한 AI를 이용하면 인건비도 시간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거기다 이런 제약산업은 필수재이기 때문에 경기가 좋건 안 좋건 꾸준한 성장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당장 죽겠는데 경기가 안 좋다고 약 안 쓸 순 없잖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익률 또한 제약 바이오 산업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특허 때문이죠. 이 특허는 대체가 불가능해서 라이센스만 빌려줘도 엄청난 로열티를 받는다는 건데요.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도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도 이 독점력을 보고 신약 개발 사업에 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이미 바이오니모라는 플랫폼으로 수많은 회사들에게 라이센스 비용을 받고 있는데요. 빌 게이츠는 케미마이라는 AI 신약 개발 회사에 결핵과 말라리아 치료를 위한 투자금을 약속했습니다. 시대의 선구자들이 이런 베팅을 하는 건 꿈이나 포부가 아닌 철저하고 전략적인 계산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미국의 평균 나이가 65세에 해당되는 노년층의 인구가 미국 전체의 52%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죠. 작년 2024년 1월 기사입니다. 국내에도 노년층이 벌써 젊은 연령대를 넘으면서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는데요. 그렇다는 건 사람들이 점점 더 헬스케어와 바이오 신약에 돈을 쓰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런 구조가 제약 바이오 산업으로 돈이 쏠릴 수밖에 없는 이유고, 빌 게이츠와 젠슨 황은 이런 구조적 미래를 예언하고 준비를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기준금리를 봐야 합니다. 그 이유는 역사적으로 금리가 내리면 바이오 주식은 올랐습니다. 그 이유는 부채 때문인데요. 신약 개발, 그러니까 바이오 산업은 R&D 비용이 엄청나게 듭니다. 이 R&D 비용은 부채로 빚을 져서 땡겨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금리가 높으면 이자가 비싸지기 때문에 부채 비용에 부담이 됩니다. 반대로 금리가 내려가면 이자가 싸져서 부채의 부담이 줄어든다는 거죠. 자금의 유통성이 풀리고 바이오 신약 개발 회사로 돈이 모입니다. 이번 미 연준에서 경기 침체를 우려해 금리를 인하한다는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앞으로는 제약 바이오 산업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근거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빌 게이츠와 젠슨 황이 투자하고 있는 미래 산업인데요. 평균 연령이 높아지고 있는 이 시기에 돈이 몰릴 수밖에 없는 사업입니다. 지금 경기가 힘든 건 다들 아실 겁니다. 경기가 안 좋더라도 오히려 금리가 인하되면 더 상승하는 제약바이오 종목에 투자를 하는 것이 현명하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왜 AI 신약 사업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해가셨을 거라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바로 AI 관련 유망한 제약회사는 어디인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직 해외 주식의 정보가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 2025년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AI를 결합한 제약바이오 종목, 미국의 블록버스터 의약품들을 보유한 기업들은 이미 많은 주가가 상승했죠. 이번에 말씀드릴 종목은 AI 기술로 신약 개발을 하는 회사입니다. 아직 스타트업 기업이라 투자하기 너무 좋은 시점인데요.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투자한 기업 중 하나인데 무려 큰 비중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은 다시 선택한다면 생명공학자가 되고 싶다고 말했는데 32년간 엔비디아를 이끌면서 수많은 욕과 손가락질을 받아왔지만 결국 시대의 흐름을 읽는 통찰력과 기회를 포착하는 독보적인 능력 때문에 엔비디아를 지금의 위치에 있게 했죠. 그런 젠슨 황이 신약 개발에 적극 투자를 하고 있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신가요? 또다시는 젠슨 황의 AI 제약 관련 투자 기사들입니다. 젠슨 황은 엔비디아 다음으로 AI 산업에 집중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런 젠슨 황이 적극 투자하면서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미국의 스타트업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는 AI 기술을 이용한 신약 개발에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노화 억제가 주력이라 앞으로 인간의 기대 수명을 늘릴 수 있는 획기적인 약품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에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젠슨 황처럼 이제 돈은 거의 무한대로 있는 사람들이 원하는 게 바로 이런 건강하게 오래 살면서 인생을 즐기는 게 아닐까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 연도 젠슨 황은 엔비디아의 주식을 일부 매각한 금액으로 투자를 진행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지금 주력 상품의 임상이 끝나가고 있고 벌써 동물 실험에서는 수면 연장의 효과를 보이기도 했다는데요. 조만간 인류는 늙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시대가 올 수도 있습니다. 딱 여기까지 정보가 풀렸을 때 남들보다 한 발이라도 먼저 들어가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모두 공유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제가 그동안 많은 종목을 공유하고 수익을 함께 올리면서 사칭 사기꾼들에게 이용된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업자들이 종목만 가져가서 돈을 받고 팔았다던가 종목을 준다면서 금전 피해를 입히는 사례가 많아지다 보니 제가 광고업자인지 유료방 리딩업자인지 이렇게 번호를 하나하나 확인한 뒤에 업자가 아니라고 판단되면 보내드리니까요. 업자인지 확인하기 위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8159-8321 위 번호로 신약 이렇게 문자 발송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8159-8321 위 번호로 신약 이렇게 문자 발송해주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됩니다. 업자가 아닌 게 확인되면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려 종목 안내 드릴 거고요. 저 강찬혁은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칭 사기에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이끌어가는 이 AI 신약 개발, 앞으로 여러분들은 무한한 수명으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삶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강찬혁이었습니다.